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차카드 해볼게요. 그리스 체일로스에서는 이 태양마차가 막 원래 전차들은 이렇게 안 움직이는데 그리스 신화에서는 아주 맹렬하게 앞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그 태양마차를 모는 건 헬리오스밖에 없었대요. 이 헬리오스가 나중에 아폴론이 되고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그리스 신화에서는 헬리오스를 나타낸다고도 하고 아레스를 나타낸다고 해요. 근데 일단 두 개 다 볼게요. 헬리오스와 님프 사이에 아들을 낳는데 이제 헬리오스가 모른 척 하다가 이 아들이 파에튼이에요. 파에톤인가? 파에톤인데 파에튼이라고 할게요. 파에튼이 커서 엄마가 이제 아버지가 헬리오스다 그러니까 헬리오스를 찾아가요. 근데 헬리오스가 미안하니까 내가 스틱스 강에 걸고 뭐든지 들어주겠다 그러니까 파에튼이 아버지와 그 태양마차를 몰고 싶다고. 그런데 이 태양마차는 헬리오스만 몰 수 있는 거였거든요. 근데 스틱스 강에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 궤도만 잘 가라 하고 빌려줬어요. 근데 이 파에튼이 타자마자 가벼워진 이 태양마차가 아무래도 이제 헬리오스보다 파에튼이 가벼우니까 마음대로 가다가 궤도를 이탈했어요. 그래서 뭐 리비아 사막도 불타고 사람들도 까맣게 타고 신전도 불타고 올림푸스까지 뜨거워지니까 이 제우스가 이제 번개를 내리쳐서 추락을 시켜요. 그래서 명화 그림 보면은 파에튼 추락이라는 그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소리가 뭐냐면 이제 파에튼이 추락해서 죽으니까 헬리오스가 불만이 많았죠. 제우스한테. 파에튼 컴플렉스란 소리가 나왔어요. 이 소리는 뭐냐면 결핍, 어렸을 때 뭐 결핍으로 인해 과도하게 타인에게, 아버지에게, 타인 또는 아버지에게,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지나친 거? 욕구가 지나친 걸 파에튼 콤플렉스라고, 지나친 것, 파에튼 콤플렉스라고 한대요.
이걸로 하고, 그러면은 여기서 또 이제 전쟁의 신 아레스로도 하거든요. 전쟁의 신 아레스. 전쟁의 신은 아레스도 있었지만 거기 같은 제우스의 자식인 아테나가 있었죠. 아테나는 승리의 여신을 데리고 다녔어요. 니케를 데리고 다녔고요. 아레스는 아프로디테와 아프로디테 불륜이죠. 대장장이 헤파이토스 사이에서 부인인데, 요 사이에서 포브스와 데이모드, 두려움의 데이모드, 공포의 포브스, 공포, 거기에 또 이 아레스의 부인들, 불화의 여신 에리스, 그 다음에 죽음의 신 케레스, 그 다음에 애니오, 파괴의 신 애니오, 이렇게 셋을 데리고 다니면서 무자비하고 막 전쟁의 희열을 느끼면서 휩쓸고 다녀서 사람들이 다 싫어했죠. 근데 이 아레스가 이제 아레스 평가가 또 여기에서는 하르모니아도 나와요. 하르모니아라는 거는 조화, 하모니라고 하죠. 조화. 공격과 아름다움이 합쳐서 조화를 이루면 하르모니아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리고 보면은 그리스에서는 아레스를 굉장히 난폭하고 파괴의 신으로 보는데, 이 로마 쪽에서는요, 아레스가 님프하고 결혼해, 님프랑 사이에서 로물루스라는 이제 그 로마를 건국한 쌍둥이를 낳아서 물가에 던져가지고 늑대가 젖을 먹여서 키웠다는 이 로마의 거의 제우스 다음으로 모시는 신이 아레스예요. 그래서 그리스 사람들이 하는 소리가 로마가 그리스를 정치적으로 다 이렇게 이겼지만 문학적으로는 로마가 그리스를 이기지 못했다. 그래서 이 로마가 제우스 신 다음으로 우상시하는 아레스를 누르고자 그리스 신화에서는 아레스를 안 좋게 많이 얘기했대요. 그렇지만 아프로디테든 많은 여신들이 아레스를 좋아했기 때문에 아레스의 재평가가 다시 이루어지고 있대요.
그러면 그리스 신화는 이걸로 마칠게요. 숫자 7을 부여했어요. 7이라는 거는 3, 4, 여성과 남성, 정신과 물질 합친 거예요. 그래서 7이라는 거는 승리, 균형, 조화 뭐 여러 가지 있어요. 행운이라는 것도 있죠. 우리가 흔히 태양, 달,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행성, 7행성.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가 도레미, 파, 솔, 라, 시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 다음에 7개 무지개색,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것처럼 7에는 굉장히 조화, 조화, 균형, 행운, 조화로, 조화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숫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요, 여기서 보면 지금 지팡이를 들고 있어요. 이 지팡이는 마법사한테 또 있었던 지팡이에요. 그 다음에 여사제요 달, 어깨에 있는 달, 여사제 상징이고요. 요 별들, 그때 여왕의 머리 위에 12개의 별 같은 게 있었죠. 여왕. 그 다음에 요 사각형은 숫자 4를 부여받은 황제. 그 다음에 5는 요 교황의 요거. 6은 여기가 성에너지래요. 뭐 요인인가 링감인가 뭐 이렇게 플러스해서 요게 6번의 연인 카드를 상징해서 장착한 거죠. 바보가 이만큼 성숙한 거고. 요 스핑크스는 항상 어떤 거냐면 갈등일 수도 있고 인생의 숙제, 그 다음에 인생의 뭔가 흑과 백의 모순, 위험, 욕망 이런 걸 나타내는 게 스핑크스 흑과 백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물도 흐르네요. 그리고 이 성, 견고한 성, 견고한 성을 뒤로하고 뭔가 앞으로 나아가려고 준비하는 그런 전사. 근데 여기 전사에는 게자리를, 내가 게자리를 이렇게 안 하고 항상 이렇게 버릇해가지고 캔서 게자리를 넣었단 말이에요. 캔서 게자리.
우리가 게자리가 굉장히 편안할 때는 부드럽고 정말 안정적인데 자기가 뭔가 상처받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은 딱딱한 게자리 속에서 움츠러들고 이제 보호하는 거죠. 방어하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게자리를 줬는데, 그래서 이 전차 카드에는 게자리를 부여해서 뭔가 외강내유의 모습, 겉은 강하지만 아무래도 바보가 이 정도까지는 아직은 크게 성숙 안 한 거겠죠. 그래서 게자리에 어떤 거 보호하고 방어하는 거, 그 다음에 요 전차 카드가 같이 나가는 거는 보호, 방어, 정복, 추진, 앞으로 가는 거 뭐 이런 게 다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요 사람은 어느 정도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여기 월계관도 있거든요. 이 별이라는 거는 운명을 나타내고, 우리가 깜깜한 밤하늘에 반짝반짝 별을 보면서 북극성 같은 거 보면서 길잡이 별로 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한 가지 목표를 향해 에너지를 집중해서, 에너지 집중해서 해결 가능성이 있다는 거에 대한 믿음, 자신감, 강한 의지. 집중해서 해결 가능성에 대한 믿음과 강한 의지. 강한 의지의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카드가 이제 나오면은 잘 해낼 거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괜찮은 사람이고 해낼 것이다. 여기 이 카드에는 여행, 이사 뭐 이런 것도 다 들어가요. 하지만 이제 이게 이렇게 뒤집어 나오면은 이런 것들이 다 떨어지는 거죠. 의욕, 여기면은 의욕상실, 의지력 상실, 의지력 상실, 여행, 이사 이런 것들이 떨어지고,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이런 강한 의지와 목표를 향해 너무 과하게 몰입해서 추진하려는 거를 <clears throat> 너무 지나치면 안 되니까 그만 멈춰라. 그만 멈추고 한번 그만 멈추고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나 한번 지켜봐라. 이런 뜻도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정리하자면요. 바보가 성장을 해서 앞으로 막 나가려고 하는 자신만만함. 하지만 의지도 있고 성공할 가능성은 있지만 이 바보가 앞으로 기다리는 거는 악마도 있죠. 뭐 행잉맨도 있죠. 타워도 있죠. 앞으로도 많잖아요. 이건 7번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경험 미숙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은 너무 이렇게 뒤로 나왔을 경우에는 너무 그렇게 너무 어떻게 해보려고 억지로 해보려는 노력은 멈춰라. 이렇게 나왔어도 자신만만한 의지도 있고 뭐든지 할 수 있겠군요. 하지만 그게 주변 사람들을 너무 독단적이거나 자만심이 아닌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뭐 갑옷 같은 거 보면은 자신을 보호하는 거고 각오도 되어 있고 뭐 완벽해 보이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너무 과한 거는 못한 거보다는 못하다고 하잖아요. 그런 문제만 약간 조심하면 되는 카드요. 그래서 어딘가 이동하고 추진하려고 준비 자세는 완전히 마친 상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걸로 전차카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